안녕하세요. 오늘의 신상입니다. 너무 예쁜 니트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저희 제작 원피스랑 같이 입었거든요. 제가 요거 계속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. 겨울에 이제 니트 많이 입잖아요. 저 되게 <laughs> 좋아해서 니트를 많이 보여드리는데 뭔가 이렇게 좀 뭐 청바지, 데님, 뭐 슬랙스 다 괜찮죠. 근데 뭔가 조금 다른 느낌으로 코디하고 싶을 때 진짜 이거 나시 원피스 최고인 것 같아요. 요 정도면 안에 뭐 우리가 레깅스라든지 스타킹 신으니까 충분히 겨울까지 괜찮을 것 같고, 요거 니트 너무 예뻐서 만족스럽고, 그리고 이게 파인울이 되게 함량이 높아요. 그래서 제가 이거 나시잖아요. 그러면 왜 이런데 좀 그럴 수 있는데 이거는 파인울이라서 까슬거림 없이 너무나 괜찮아요. <laughs> 그래서 주아님들께 이거 정말 많이 사셨잖아요. 같이 한번 코디 해봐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되게 핏이 오버핏이라서 이렇게 슬림한 이런 원피스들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추천을 드려보고요. 컬러는 제가 입은 크림이랑 핑크 그레이 있고, 이게 짜임이 너무 예뻐요. 짜임이 꽈배기 짜임인데 잔잔하지 않고 적당한 짜임이라서 뭔가 이렇게 좀 포인트로 하나 딱 입어주기 좋으면서 되게 부해 보이지도 않아요. 보시면 어깨 절개 따로 없이 나그랑 핏에 되게 슬림한 듯한데 이 밑으로 <laughs> 이 암홀 밑으로 원단이 어마어마하게 짜여져 있거든요. 그래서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뭔가 이런데 전부 다 여리여리한 핏. 지금 이게 제 몸은 여기 <laughs> 있어요. 전체적으로 방방하면서 여리여리한 핏. 근데 많이 붕 뜨지 않고 되게 차분하게 떨어지면서 예뻐요. 그래서 데님과도 입어봐 드릴 건데 데님과도 당연히 데일리하게 예쁘고 원피스랑도 예쁘고 해서 데님은 제가 코디를 많이 보여드리니까 또 원피스랑 한번 보여드리고 있고요. 소매도 안정감 있게 길게 나왔고, 그리고 밑단 요런 디테일이 되게 예뻐요. 둥글게 되면서 살짝 올라갔다가 뒤로 요렇게 전체적으로 <laughs> 예쁘고, 입었을 때 뭔가 이렇게 나그랑 핏에서 온 이런 여유로움 때문에 뭔가 <laughs> 또 자꾸 행동이 요렇게 요렇게 되면서 우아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. 예뻐요. 컬러 하나 정하셔서 저처럼 원피스랑도 입으시고 데님이랑도 입으시고 하시면 좋을 걸로 추천드려볼게요. 저는 개인적으로 <laughs> 다 예쁜데 개인적으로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추천드려볼게요.